와, 가격 실화냐? 베트남 KFC에는 밥이 나온답니다. <laughs> 가자.
저도 1,700원.
아, 신기해. 일단 먹어보고 가야지. 우와. 음료수 포함 가격 1,700원.
나 3,500원.
두 개가 3,500원이라는 거잖아.
응, 맞아요.
그러니까 개당 1,700원.
맞아요.
KFC 치킨을 먹어보겠습니다. 경험해봐야지. 맛은 똑같아요. 밥. 토마토도 있고. 아, 좀 신기하다. 원래 점심에 칼국수를 먹으려고 했는데 치킨에 밥이 나온다니까 들어서 먹었거든요. 아, 그 치밥이야, 치밥. 응? 근데 이게 1,700원이래. 1,750원? 와, 가격 실화냐? 이게 점심 세트를 해서 싼 거래요. 점심 먹길 잘했다. 진짜. 아. 그럼 한국에서는 항상 KFC 갈 때 진짜 햇반 싸가는 거야? 햇반 싸가요, 진짜? 뭐 소스 있는데 이 소스가 약간 스프? 스프랑 좀 비슷한 맛인데 치킨 양념에 비슷해. 아까 찍어 먹었던 소스는 밥에다 먹는 거래요. 밥에 소스를 밥이랑 먹으니까 잘 어울리네. 아, 이 소스에 밥만 먹어도 맛있어. 밥만 먹어도.
밥 더 주세요. 보통 베트남 사람들이 많이 안 먹어. 그래서 세트 좀
이제 KFC는 공통이다. 전 세계. 치킨 좋아해서 살이 찌는 데는 이유가 있다. 많이 안 먹는 것처럼 보여도 살찌는 데는 이유가 있다. 아 진짜 한국 체인점들, 한국 주사분들 베트남에서 이거 카페 가라니까. 이걸 한국에서 대박 칠 거예요. 가격은 어쩔 수 없겠지만 양념치킨 만들지 말고 이걸 하라고, 이런 걸. 아 진짜. KFC의 먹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잠깐만. 떡볶이야. 떡볶이, 떡볶이.
봐봐, 이 떡볶이는 너무 빨간색 아니고.
냄새는 똑같아. 냄새는 똑같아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신기하다. 냄새 똑같아요. 냄새 똑같아.
한국 사람이니까.
떡볶이. 한국 사람. 아 그래도 신기하다. 길에서 저렇게 떡볶이 파는데 되게 신기해요. 와.
그리고 베트남 사람 너무 좋아.
저거 엄청 베트남 사람한테 매운 거 아니야?
아마 이렇게 맵지 않은 것 같은데.
그렇게 근데 좀 많이 그렇게 막 맵게 보이진 않았어.
어.